교육도 또 문제입니다. 사실은 농기계 교육도. 뭐 여러 가지 뭐 교육 보강한다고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부터 국비 들여서 다양한 교육 프로, 프로그램 만들고 또 시뮬레이터를 만들어서 뭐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실제 농업인 교육에 활용되는 시뮬레이터를 보니까 이천십삼 년 개발 완료된 농업 트랙터 운전 교육 시뮬레이터 사용되고 있는데 이천십사 년 이후에 개발된 시뮬레이터 전혀 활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?
어, 시뮬레이터가 어, 그 사용자가 사용을 했을 때 좀 어지러움증 같은 것들을 좀 호소하는 분들도 좀 계셨고, 예, 그리고 일단 대당 가격이 좀 비싸다 보니까요.
그게
네.
뭐 대상 가격이 비싼 것보다는 실제 수요자에 전혀 안 맞는 거 만들어 놓고 활용하겠다 해서 그런 거예요. 이게 브이알을 이용한 지금 장비인데 어르신들이, 일반인들도 이거 쓰려면 무거워서 잘 되지도 않는데 어르신들이 이거 제가 써보니까 써지지도 않아요, 잘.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어지럼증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.
네.
뭐 유사한 내용이 발생되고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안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현장에서 활용이 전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시뮬레이터 만드실 때, 교육용 시뮬레이터 만들 때 제대로 된 실제 수요자에 맞는 형태로 좀 연구해서 만들었으면 좋겠다. 이런 부탁을 좀 드립니다.